얘가 누굴까? 어, 맞아요.
네.
독수리. 그럼 여기 누군지 나왔죠, 이제?
네, 제기요.
제비였겠죠? 그러면 또 햇살을 받고 누가 자라요?
파.
응, 콩팥 씨앗이 자라죠.
파.
씨앗을 누가 먹을까요, 지금?
쥐.
우리 생쥐 안 했죠? 생쥐가 먹고 생쥐를? 어, 코브라가, 이거 코브라 맞아요?
킹코브라. 킹코브라.
어, 곰 잡아, 이렇게 잡아 먹는 거예요.
킹코브라인데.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보면 이 나머지 여기 마지막에 온 애들은 또 누가 잡아먹는 줄 알아요?
사람이요.
어, 사람이 잡아요. 사람이 새도 잡잖아요.
아니, 그러면 킹코브라도 잡아?
사람이 킹코브라도 잡아요.
에휴.
막 술 담그고 막 그래요. <laughs> 뱀술 먹어봤어요?
아, 징그럽다.
뱀 막 술 안에 뱀 이렇게 넣어가지고 뱀술 마시고.
잘 안 보여요. 아, 징그러워.
그런 거 저기 어디죠? 식당 가면 그거 만들어 놓은 식당 있어요. 삼고동에 그 국밥집. 거기 가면 막 뱀 넣어가지고 술 만들어.
환, 환경이 오염되면 제일 살기 힘든 게 사람이겠네요.
맞죠? 맞아요. 요건 이제 넘어갈까요? 요건 너무 쉬워서.
난 바다, 난 바다 생물 잘 안 보여.
요거 누가 맞춰볼 사람 손 들어볼래요?
아, 너무 잘
안 보여요? 어, 이쪽으로 올까 그러면?
손은 안 보이잖아요.
준서 해볼까, 준서? 준서가 맞춰볼까요? 준서가 맞춰볼까요, 네모에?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누가 먹을까?
음.
저 그림 봐봐. 지렁이 누가 잡아먹을까?
그 사과.
사과가 지렁이 잡아먹을까?
지렁이가 사과.
어?
지렁이가 사과.
지렁이가 사과 먹으면 닭은 누굴 먹을까, 그러면?
그 닭은 사과.
그 닭을, 아, 닭이 사과를 쪼아 먹어요. 닭이 사과를 먹고, 그럼 닭을 누가 못 잡아먹을까?
어, 헷갈리나 보다.
누가 닭을 잡아먹을까?
여우. 사람이요. 여우 같은 늑대.
응? 씩씩하게.
저기 늑대?
여우 같은 늑대. 늑대. 여우 같은.
저기 늑대미네. 늑대가 그럼 닭을 먹어? 그럼 뱀이 늑대를 또 먹을까? 저 그림 보면은?
뱀이 아니야. 지렁인데 뭔 소리야.
아, 그래, 지렁이. 지렁, 좀 미안해, 지렁이.
아까 처음에 지렁이가 나왔는데.
어우, 죄송합니다. 자, 지렁이입니다. 웜입니다, 웜. 죄송합니다. 그러면 맨 앞에 그림에 누가 가야 될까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사과.
사과. 사과를 그 다음 그림에는 지렁이.
지렁이.
그렇죠. 지렁이를 누가?
아.
닭이 쪼아 먹어요. 엄청 좋아요. 닭이 지렁이를. 그 다음에 닭을 누가 잡아먹어요?
늑대.
늑대가 잡아가거나 아니면 독수리가 잡아가버려요. 어, 잘했어요. 와.
박수.
역시 우리, 우리 학생들 너무 잘한다. 자, 그러면 우리 양신의 배추도, 배추, 배추가 양신에 배추에 뭐 뿌렸는지 기억나는 학생? 손! 배추에 뭐 뿌렸어요?
애벌레.
아니, 배추에 애벌레를 죽는다고 뭘, 뭘 쳤어?
잠깐요. 잠깐요. 약.
그렇죠, 맞아요. 농약을 뿌려. 농약 뿌리면 어떻게 된다 했죠?
죽어요.
누가 죽어요?
지렁이.
지렁이도 죽고, 그럼 지렁이가 죽으면 또 누가 죽어요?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가 죽으면 또 누가 죽어요?
개구리.
독수리가 죽으면은
뱀, 뱀 아니에요.
뱀? 어, 맞아요. 뱀도 죽죠. 뱀을 잡아먹는 독수리가 죽고. 맞죠? 독수리가 또 죽으면 또,
나무도 죽고.
어, 나무도 죽고, 다 죽어요.
<laughs> 아니요.
사람은 살 수 있을까요?
호박.
어, 맞아요. 중요한 건 우리도, 우리도 못 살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오늘 선생님이 우리가 그럼 어떻게 환경을 지킬까? 쟤네들 어떻게 같이 우리가 잘 살까? 하고 봤더니 약을 안 치면 되겠구나. 우리 먹는 거에. 그쵸? 그래서 약을 안 치면 된다 하고, 약을 안 치는, 약을 안 친 농산물을 저렇게 유기농이나 뭐 무농약이나 저런 식으로 이제 마크를 붙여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요리할 재료들은 모두 다 저렇게 유기농이나 무농약 약, 마크를 받은 약 안 친 농산물들이에요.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가까이에서 태어난. 이걸로 우리 오늘 건강한 음식 만들 거고, 이제 이렇게 해서 다른 생명들을 덜 죽이는, 그쵸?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지구를 만드는 그런, 음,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이건 나중에 할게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얼른 하고 싶죠? 손을 씻고 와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팀은 화장실 가서 항상 손 씻고 오고요. 여기 네 명은 여기, 여기 주방에 와서 손을 씻도록 합니다.
그냥
어, 맞아요. 손도 잘 빼지고. 어, 잠깐만 기다려서 소세지 보여줄게요. 소세지 쫑쫑쫑 썰 거예요. 보여줄게요.
네, 저 태연이랑 동갑이에요.
자, 소세지 우리가 피자 위에 뿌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굵으면 두껍잖아요.
아, 그래야.
피자가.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너 사 학년이야.
나 생일 안 지났어요.
아, 그렇군요.
야, 여기서부터 소, 손이 편하게 요거 자르고 여기서부터.
소세지는 여러분 소세지는 얇게 해서 뿌려줄 거예요. 얇게.
그지? 옳지.
얇게 해주세요.
얘들아, 얇게, 소시지 얇게.
가온이 좀만 더 얇게 해주세요. 그리고 슬라이스 햄은 얘는 네모나게 이렇게.
좀 더 얇게 해주세요.
어, 좀만 더 얇게. 왜냐면 우리 피자 위에, 내 피자 위에 올릴 거니까 나는 좀 소세지 큰 거, 큰 거 넣어도 괜찮은 사람들은 크게 썰고요.
네.
나는 작게 해서 먹고 싶어 하는 사람은 작게 썰어주세요.
야.
음. 썰어줘야 돼, 우리가.
하나 먹어도 되나? 생으로 먹으면은
어, 좋아요.
나도 먹고 싶어. 이거도 자기 적게 놔둬요.
왜 이렇게 많아?
네, 길게 자르세요.
네. 선생님이 가져다
야,
셰프예요.
내가 어쩜 이렇게 잘하지?
어, 아주 칼질을 잘합니다.
잘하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야채 볶았죠? 거기에 우리 토마토 삶은 걸 넣어줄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토마토 삶은 거거든요. 으깬 거. 얘를 넣어줄 거예요, 여기에.
와.
오. 그리고 설탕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조금만.
양파가 이상했어요.
네, 같이 어우러졌어.
음.
얘들아, 토마토 이거 피자 소스 어 도와주세요.
근데 냄새
피자 소스가 되고 있어요.
우리 같이
가서 보세요.
칼질을 해보니 어때요?
재밌어.
재밌어요?
이것 때문에 이것
이거는
잘 섞이게.
때문에 이렇게
음, 야채가
색깔이 비슷해졌어.
잘
겹쳐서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칼질해보고 하니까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참 많이 수고로움을 일을 하는지 아시겠죠?
네.
그지? 어. 이렇게 칼질 하나하나 하는 게 또 쉽지가 않아.
와, 달다.
네, 엄마가 얼마나
소시지 얇게,
또띠아 피자인데
수고로움을 살고 있는지 아시겠죠?
얇게, 얇게.
저희 엄마는 학원에 있는데요. 네, 저희 엄마는 너무 힘들겠죠, 그죠? 저희 엄마는 학원에만 있는데. 네, 네.
야, 다 깔았어.
이제는 부모님한테 밥 먹을 때마다 감사 인사를
저 맨날 그렇게
자, 잘 섞이게 골고루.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엄마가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했는데 엉이라고 안 하면 계속해요 해줄 때까지.
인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응이라고 안 해요.
설탕 숟가락.
설탕 한 숟가락.
와, 설탕이다.
와, 많이 넣어주세요.
잘 섞이게.
많이 넣어주세요.
설탕 많이야? 안 돼요.
은유야, 내 거도 좀 썰어줘, 햄이랑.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부모님한테도 감사 인사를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먹는 먹거리를 농사 지어 주시는 농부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하면서 먹어야 되겠다. 그죠?
소세지 남은 거.
해볼까? 해볼까? 소윤이 오세요.
소윤이도 오세요.
어, 햄 썰고 있어요, 햄.
소세지 여기에, 여기 놔둬.
햄 얼른 썰어야 돼요.
저기 햄이 남았는데 저 햄은 누구 햄이야?
응?
소윤이 햄이야?
어, 맞아요. 손도 잘 빼지고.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소세지 보여줄게요. 소세지 쫑쫑쫑 썰 거예요. 보여줄게요.
네, 저 채연이랑 동갑이에요.
자, 소세지 우리가 피자 위에 뿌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굵으면 두껍잖아요, 피자가.
아, 그래야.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너 사 학년이야.
나 생일 안 지났는데
아, 그렇군요.
야, 여기서부터 소, 손이 편하게 요거 자르고 여기서부터.
소세지는 여러분 조금 더 얇게 해서 뿌려줄 거예요. 얇게.
그지? 옳지.
얇게 해주세요.
얇게, 소세지 얇게.
가온에서 조금만 더 얇게 해주세요. 그리고 슬라이스 햄은 얘는 네모나게 이렇게.
좀 더 얇게 해주세요.
어, 좀만 더 얇게. 왜냐면 우리 피자 위에, 내 피자 위에 올릴 거니까 나는 좀 소세지 큰 거, 큰 거 넣어도 괜찮은 사람들은 크게 썰고요.
네.
나는 작게 해서 먹고 싶어 하면 작게 썰어주세요.
생으로 먹으면은
아, 좋아요.
이것도 자기 접시에 놔둬요.